경기대학교 전자공학과에서 오신 김헌관 정성영님의 로봇 이름은 아이러니입니다. CPU는 807-196을 사용했고 그에 따른 롬과 램을 사용하였습니다. 모터는 더텐 서보를 사용했다고 신청서에 내주셨는데 똑같이 보입니다. 모터 드라이버는 7026입니다. 제가 경연 시간이 남았을 경우에 경연 기록 인증서를 드리고 있습니다. 순위에 안 들었다고 대충 보고 그냥 집에 가시는 분들, 그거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그거 못 받아갑니다. 조금만 기다렸다가 1등 그거 하나 확인하신 뒤에 그거 받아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